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혼현장의 홈플래너.
정플래너입니다.
자, 오늘은 두 세대를 촬영했습니다. 어디 촬영했나요, 과장님?
네, 경기도 광주에 위치한 이제 고야 세대인데요. 이제 일 호 라인이랑 이 호 라인 총 두 세대를 촬영을 했습니다.
어, 맞습니다. 여기에 대한 간단한 정보를 좀 드리면요. 일단 일 호 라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용은 스물세 평, 실사용 공간은 서른세 평이 되는 현장이고요. 이 호, 이 호 라인은 이제 전용은 열아홉 평, 실사용 공간은 서른 평을 사용하는 이제 양쪽 다 고야 세대를 자랑하는 층고가 높은 그런 세대였어요. 여기에 대한 장점 몇 가지 설명해 주세요.
네, 일단 단지가 대단지이고요. 어, 일단 여덟 개 동 이제 칠십팔 세대로 이루어진 대단지 현장이고요. 이제 버스 정류장은 도보로 오 분 정도만 내려가시면은 서현역까지 나가는 버스가 있는 현장입니다.
어, 이곳에 대한 분양가는 이제 이억 중반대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일단 일 호 라인이 아무래도 평수가 더 넓기 때문에 약 천만 원 정도 더 비싼 점 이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촬영하기 전에 화이팅 한번 하셔야죠.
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아파트의 구조를 그대로 가져온 신축빌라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아, 네. 지금 뒤에 보이는 바로 이 현장을 오늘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어, 일단 내부를 들어가기 전에 외관부터 하나씩 살펴볼까요? 일단 그레이 색상 그리고 붉은 색상 파벽돌이 이제 준비되어 있고, 상부에는 스타코가 준비되어 있는 이제 신축 빌라 현장입니다. 자, 그리고 주차장은 이곳 외부 주차장과 그리고 안쪽에 필로티 주차장까지 해갖고 총 아쉽지만 주차 공간은 이제 백 퍼센트로 되어 있는 현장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공동현관을 살, 살펴볼 차례인데요. 공동현관에는 이제 자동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반대편으로는 씨씨티비 네 대 준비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공동현관을 들어오시면요, 이제 엘리베이터와 계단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사 층 고야 세대를 양쪽 타입을 안내를 도와드릴 거예요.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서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내부를 하나씩 설명해 드릴 차례인데요. 어, 오늘 같은 경우에는요, 타입이 양쪽이 달라요. 그래서 먼저 일 호 라인을 보여드리고 이 호 라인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일 호 라인이에요. 먼저 외관에는 코맥스 시스템 도어락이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에 전실을 들어오시면은 어, 전원, 전원주택에서만 볼 수 있던 일곱 칸 신발칸이 들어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 모두 긴장으로 일곱 칸 신발칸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에 바닥은 이제 테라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이제 중문은요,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요, 어, 방, 방, 거실, 방 이런 식으로 구조가 되어 있는 포베이 구조의 신축 빌라 현장입니다. 자, 먼저 거실부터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네, 거실을 들어오면은요, 일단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거는 이제 높은 고야의 층고예요. 어, 천장이 상당히 높게 나와 있어서 개방감이 엄청 뛰어납니다. 그리고 하나씩 살펴보면은 이제 이쪽이 아트 월 자리예요. 아트 월 자리에는 콘센트가 밑에도 하나, 그리고 이쪽 티비 자리 쪽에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벽지는 모두 이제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메인 등 상당히 고급스럽고 예쁜 메인 등 준비되어 있고, 바닥은 모두 이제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 소파 자리에도 콘센트 자리 준비되어 있고요. 자, 이곳 같은 경우에는요, 아쉽지만 시스템 에어컨은 매립되어 있지 않습니다. 대신에 이쪽에 이제 스탠드형을 놓으신 다음에 어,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콘센트 자리 준비되어 있어서 크게 불편함은 없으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창호를 한번 볼게요. 창호는 이제 엘지 지인 창호, 시스템 창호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아까 코맥스 시스템 도어락과 연결되어 있는 이제 월 패드와 전등 스위치, 린나이 보일러, 조절기까지 들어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곳이 이제 주방입니다. 어, 바로 뒤쪽에 마련되어 있는 주방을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이쪽이 이제 식탁 자리예요. 식탁 자리는 한 사 인용까지밖에 안 될 것 같아요. 사 인용 식탁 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일랜드 식탁 들어와 있고, 자, 이쪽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보시면은 냉장고 자리가 어, 이 정도 넓이면은 양문 개폐형 두 대 충분히 들어가실 수 있는 자리 마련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상부와 이렇게 긴 장으로 해서 수납 공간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콘센트 자리 마련되어 있어서 이쪽에다가 뭐 정수기 같은 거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싱크볼 환기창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는 쿡탑과 이제 후드 들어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일랜드 식탁 쪽에는요, 이제 전기밥솥 자리와 전자레인지 자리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한샘 콘센트예요. 이렇게 터치를 하면은, 그렇죠, 이렇게 자동으로 한 번 더 누르면은 콘센트까지 스피커와 연결되는 이런 스피커가 들어와 있는 아일랜드 식탁이고요.
빠밤 빠밤.
자, 그리고 뒤쪽으로는 다용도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다용도실이 상당히 어, 수납 가구가 많습니다. 어, 일단 시스템 선반으로 총 다섯 칸 들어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수납 가구도 위쪽에 준비되어 있고, 그 다음에 세탁기 자리는 이렇게 일렬, 일렬로 두셔도 충분히 나올 공간이 건조기와 세탁기 같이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도 수도시설, 세탁기 또 마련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위쪽에는 이렇게 빨래 건조대가 준비되어 있어서 요거를 이렇게 당기면 내려오는 구조의 빨래 건조대와 환기창까지 준비되어 있는 다용도실을 안내를 도와드렸어요. 자, 이렇게 거실과 주방, 다용도실 안내를 도와드렸고요. 방들을 소개시켜드리기 전에 이제 공용 욕실을 먼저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네, 공용 욕실 안쪽에는 이렇게 샤워 파티션이 나와 있는데요. 어, 일단 샤워 수전이 엄청 높게 잘 되어 있습니다. 저도 이렇게 편안하게 샤워할 수 있는 그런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 수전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에 세면대와 양변기, 그리고 거울이 달려있는 수납 가구까지 이렇게 공용 욕실이 준비되었고요. 자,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 이제 안방이 준비되어 있어요. 안방에 들어왔고요. 어, 자, 이제 안방에 들어왔습니다. 어, 안방도 층고가 높아가지고요, 상당히 개방감이 뛰어나요. 그리고 메인 전등 예쁘게 들어와 있고요. 어, 크기가 뭐 침대를 놓으시고 화장대나 뭐 이런 건 따로 안 놓으셔도 돼요. 뒤쪽에 이제 드레스룸과 파우더 공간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어, 일단 시스템 에어컨은 안방에도 없어요. 하지만 이쪽으로 콘센트가 준비되어 있어서 벽걸이형 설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먼저 드레스룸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미스트 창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슬라이딩 도어 안쪽으로 이렇게 넓은 공간에 드레스룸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일단 기역자 시스템장 준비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다가 뭐 스타일러 같은 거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반대편으로는 이렇게 파우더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아, 여기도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 스위치가 달려 있네요. 파우더 공간까지 안내를 도와드렸고요. 자, 그리고 안쪽으로 이제 부부 욕실이 준비되어 있어요. 네, 방금 전에 공용 욕실과 거의 구조가 흡사합니다. 이렇게 파티션 준비되어 있고 샤워 수전, 그 다음에 세면대와 양변기, 수납 가구까지 준비되어 있는 부부 욕실 안내를 도와드렸고요. 자, 이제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전실 옆에 마련되어 있는 방 두 군데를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전실 옆쪽에 마련되어 있는 방 두 개 중에서 이제 첫 번째 방을 먼저 보여드릴 거예요. 네, 이곳이 이제 작은 방인데요. 어, 사실 바, 말이 작은 방이지 큰 방이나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특히나 층고가 높기 때문에 어, 더 넓어 보이는 이제 그런 방이고요. 자녀의 방으로 사용하시기에 충분히 적합한 그런 배치들이 되어 있는 작은 방을 보여드렸고요. 바로 옆쪽에 마련되어 있는 중간 방은요. 옆에 작은 방과 사이즈는 거의 동일합니다. 하지만 이쪽 한번 보여주세요, 과장님. 이쪽에는 이렇게 책장이에요. 그래갖고 자녀들의 책을 보관하실 수 있는 책장과 이 안쪽으로 이렇게 안방과 똑같이 미스트 창이 달려있는 슬라이딩 도어 안쪽에 이렇게 기역자 모양의 시스템장이 들어와 있는 드레스룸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쪽에도 스타일러 같은 거 자녀 뭐 중학생, 고등학생 같은 경우 교복을 입잖아요. 교복을 입는 학생들은 스타일러가 필수라고 하더라고요. 저쪽에 마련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일 호 라인을 소개를 도와드렸고요. 바로 이어서 이 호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호 라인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 호 라인은요, 일 호 라인과 조금 달라요. 분양가도 한 천만 원 정도 저렴하고요. 일단 평수가 한 삼 평 정도가 작은 그런 현장이에요. 일단 옆방, 옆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발장 일곱 칸이었는데요. 여기는 총 네 칸 준비되어 있고, 중문은 이렇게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동일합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 보시면은 이렇게 일괄소등기 준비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이 호 라인 같은 경우에는요, 저희가 흔히 많이 봐왔던 이제 쓰리 베이 구조의 일반 빌라 그런 구조를 하고 있는 현장이에요. 자, 마찬가지로 이곳도 층고는 고야세대로 굉장히 높게 잘 나와 있고요. 자, 하나씩 살펴보면은 이쪽이 이제 아트 월 자리입니다. 아트 월 자리 콘센트 준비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하부등 들어와 있고요. 그다음에 반대편 소파 자리에도 뭐 콘센트들, 그리고 이쪽에다가 스탠드 에어컨 설치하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월 패드, 뭐 보일러 조절기 다 들어와 있습니다. 창호도 이제 아까 보셨던 엘지 지인 창호 동일하게 들어와 있는 거를 보실 수 있고요. 자, 반대편으로는 주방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 이쪽 구조도 상당히 만만치 않아요. 굉장히 좋게 잘 나와 있고요. 일단 식탁 자리예요. 식탁 자리는 뭐 여기는 놓으시려고 하면 뭐 육 인용까지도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보셨던 이제 자동 콘센트와 스피커는 이쪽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마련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으로는 냉장고 자리 두 칸 준비되어 있고, 그 다음에 어, 동선이 가장 편한 디귿자 동선으로 주방이 설계가 되었어요. 주방 하나씩 살펴볼게요. 어, 이쪽부터 보시면은 수납장, 상하부 쪽에도 이제 상판 위쪽에다가 뭐 정수기나 뭐 이런 거 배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마찬가지로 상하부로 이제 한샘 수납하고 들어와 있고요. 싱크볼과 환기창, 그리고 이쪽 아일랜드 쪽에는 밑에 전자레인지 자리와 밥솥 자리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정면으로 상부 쿡탑과 후드 준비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반대편으로 이제 다용도실이 준비되어 있어요. 네, 이쪽 다용도실도 이렇게 시스템장이 총 다섯 칸 들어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세탁기와 건조기를 일렬로 두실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옵니다. 수납하고 그 다음에 위쪽에 건조대 동일이, 동일하게 들어와 있고요. 자, 거실과 주방을 도와드렸고요. 이제 안방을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이곳이 이제 안방입니다. 어, 안방은 아까 옆에 보셨던 구조와 거의 동일한 크기의 그런 안방의 모습이고요. 일단 시스템 창호 크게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콘센트가 면으로 들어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드레스룸 공간과 파우더룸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요. 이렇게 시스템장 <clears throat> 기역자로 들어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거울, 파우더 공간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 드레스룸 공간도요, 안방에 이제 지분에 포함되는 곳이기 때문에 사실 안방이 굉장히 넓어요. 이 벽을 통해서 드레스룸 공간을 만들어 드린 거고요. 자, 그리고 옆쪽으로는 욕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욕실 구조도 똑같죠. 파티션, 샤워 수전, 그리고 세면대 양변기, 수납가구까지 모두 똑같은 구조로 들어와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작은 방 두 개와 이제 공용 욕실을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먼저 안방 옆쪽에 마련되어 있는 공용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도 뭐 똑같습니다. 파티션 들어와 있고요. 샤워 수전 해바라기 포함해서 들어가고 양변기와 세면대, 수납가구, 거울까지 들어와 있는 공용 욕실입니다. 자, 이제 남은 방 두 군데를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곳이 이제 중간방입니다. 어, 중간방이 넓이가 잘 나왔어요. 그래갖고 자녀 방으로 사용하시기 참 적합하실 것 같고요. 침대 마련하시고, 그 다음에 책상이나 뭐 컴퓨터 책상, 책장까지도 좀 빠듯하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사이즈의 중간 방이었고요. 이제 바로 반대편에 마련되어 있는 작은 방을 한번 볼게요. 작은 방이고요. 어, 사실 말이 작은 방이지 사이즈는 중간 방과 거의 동일한 사이즈의 그런 방인 것 같아요. 뭐 자녀가 두 분이신 경우는 하나씩 써도 될 것 같고, 자녀가 한 분이신 경우에는 뭐 이곳을 드레스룸이나 아니면 서재, 뭐 이런 취미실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은 사이즈의 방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신축 빌라 현장의 고야세대 일 호 라인, 이 호 라인을 소개를 도와드렸고요. 이곳 어딘가요, 과장님?
네, 경기도 광주에 위치한 신축빌라 현장이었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여기에 대한 간단한 정보를 다시 한번 드리면요, 총 여덟 개 동 칠십팔 세대로 들어올 예정이고요. 뒤쪽에 전원주택 단지도 이제 형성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상당히 큰 자라-, 규모를 자랑하는 현장이 될 것 같아요. 여기 같은 경우는요, 먼저 방금 찍어드렸던 이 호 라인은요, 이제 실사용 공간이 약 삼십 평 정도 되고요. 옆쪽 일 호 라인은 한 삼십삼 평 정도 되는 이제 고야 세대를 안내를 도와드렸어요. 아, 그리고 이곳에 대한 분양가는요, 이제 이억 중반대로 형성되어 있는데요. 방금 저 일 호 라인 쪽이 이제 아무래도 삼 평 정도 넓다 보니까 한 천만 원 정도가 더 비싼 분양가로 형성되어 있는 그런 고야세대 현장이었습니다. 자, 이곳에 대해서 더 궁금하시거나 문의하실 점이 있으시면 저희에게 전화 주시면 더 친절하고 상세하게 안내 도와드릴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전 내집마련연구소 김지훈 과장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내집마련연구소 공인중개사 주정근이었습니다. 높은 층고로 개방감이 상당히 좋은 경기 광주 신축빌라 현장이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